지난주에는 옹해야 했죠?
네.
이제 오늘은 저 수준이 이만큼 높아졌어요. 사철가. 사철가는 어, 경기민요도 있고 판소리에도 있어요. 근데 판소리에서 이제 단가라 그래가지고 단은 뭐냐면 짧은 단자. 짧게 판소리를 시작하기 전에 목을 푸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소리는 꼭 판소리가 들어가기 전에는 단가들을 해요. 그래서 이제 장가 중에서도 사철가는 이제 사시사철을 얘기하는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인생에 비교해서 이제 인생이 백 년을 산다고 했는데 병든 날과 잠든 날 근심 걱정을 다 빼면은 단 사십도 못 산다는 이런 얘기가 음. 들어가 있어요. 자, 오늘은 이걸 한번 배워봅니다.
네.
자, 이걸 얼마나 잘할까? 내가 가르치면서도 걱정이야.
옹이야를 보면 우리 수준을 아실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지난번에 옹이야를 너무 잘해갔다고 막 칭찬이 대단했어.
저도요. 저도 친구들한테 보냈더니 너무 재미있대요.
아, 그거 누가 가르쳤지?
아, 김상국.
김상국님. 아유.
자, 갑니다. 자, 이거는 어려운 소리이기 때문에 잘 따라하셔야 돼요. 내가 토막 토막을 잘라서 할 테니까. 자, 이거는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이산저산에 꽃이 피니까 봄이겠죠? 자, 이거를 갑니다. 이산저산 시 다시 시작.
이산저산.
이산저산
꽃이 피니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시작.
분명코 봄이로구나.
오, 잘했어요. 분명코 봄이로구나. 다음.
분명코 봄이로구나.
그렇지. 어디에 강을 주는지 아시겠죠?
봄, 봄에.
내가 왜 이렇게 했을까?
강, 힘들어.
힘을 주라고. 그렇죠. 분명코 봄이로구나. 시작.
분명코 봄이로구나.
오, 좋아요. 봄은 찾아왔건만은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여기까지 시작.
세상사 쓸쓸하더라.
세상사 시작.
세상사 쓸쓸하더라.
어제 나도 어제
나도 어제
나도 떨어지면 안 돼요.
나도
어제 시작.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시작.
청춘 일러니.
청춘 일러니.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시작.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내가 한심하구나 이랬나? 한심하구나.
한심
한심하구나.
그렇죠.
이제 내 마음
오날 백발, 오날 백발,
오날 백발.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시작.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오, 잘했어요. 자, 여기까지 한번 쭉 해봅시다. 이산 저산 시작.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둘, 하나 둘 셋.
분명코 봄이로구나.
거기 올리라 그랬나? 분명코 봄이로구나. 시작.
분명코 봄이로구나.
오, 그렇죠. 봄은 찾아왔건만은 시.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여기까지 시작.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난 백발 한심하구나. 시작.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잘했어요. 한심하구나. 한을 탁 쳐주고 오세요.
한심
한심하구나. 그렇죠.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시작.
내 청춘도 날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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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청춘도 날 버리고. 날 버렸어 왜? 자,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시작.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데 있나. 자,
반겨 흔들 쓸데 있나.
어휴, 잘했어요. 자, 여기 한 번씩 더 받을게요. 어, 어디서부터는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시작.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어이, 내 청춘도 한 번씩 받으세요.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시작.
내 청춘도 날 버리고
날 버리고
날 버리고
내 청춘도 날 버리고
내
내 청춘도 날 버리고.
그렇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데 있나. 시작.
반겨 흔들 쓸데 있나.
잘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잘 따라하시네. 자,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여기까지. 이게 어려운 소리이기 때문에 어, 조금씩 조금씩 끊어나가야 돼요. 자, 이산 저산
이산 저산
꽃이 피니
꽃이 피니
하나 둘 셋. 분명코 봄이로구나. 시작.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마는
봄은 찾아왔건마는
세상사 쓸쓸허드라 나도 어제. 시작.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 헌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내 청춘도 나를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단 말이야. 이제는 이 세월이 지나니까 그렇죠.
슬퍼.
이건 인생을 인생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시작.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시작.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데있나. 시작.
반겨 흔들 쓸데있나.
이거 얼마나 기가 막혀요. 왔다가 가는 갈 줄 아는 봄을 왜 우리는 봄을 반겨야 돼? 이렇게 어우 진짜 이거 인생사 아니에요? 아, 그래.
인생 무사.
인생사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인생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봄, 여름, 가을. 이거 이제 저기 그 잘 표시들 했죠?
네.
표시했으니까 가서 집에 가서도 이거 다 외우세요.
연습도 하고요.
네.
네.
외워야 돼요. 봄이 왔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고 우리 인생이 다 이렇게 늙고 우리 그 인생대로 또 죽고 흙이 들고 자 이런 거예요.
네.
어, 자 갑니다.
네.
이산저산 시작.
이산저산 꽃이 피니
둘, 둘, 하나, 둘, 어이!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일러니 오날 백발한심하구나.
어이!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쓸데있나.
잘했어요. 역시 향단이가 향단이가 오늘 처음으로 했지만은 향단이가 저는 저렇게 노래 잘하는지 몰랐거든요.
감사합니다.
나는 못하는 걸로 인생을 지금까지 알고 있었지.
못하게 잘해요.
너무 잘해요.
네.
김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따라-